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디다스 슈퍼스타 블루팀 컬리지 레드 모델이랍니다. 슈퍼스타 블루팀 컬리지 레드 모델 번호는 FV2806으로 2020년에 처음 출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색상이 출시되는 아디다스 슈퍼스타 중 블루팀 컬리지 레드 모델은 블루와 레드 조합으로 이루어진 신발로 활동적이고 밝은 느낌이 드는 알록달록함이 매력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무난한 느낌의 슈퍼스타도 많지만 블루와 레드 조화가 색다른 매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레드 shoelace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 조금 더 화려함을 느끼고 싶다면 shoelace 교체만으로 레드를 강조하게 되고 더 강한 느낌을 가진 슈퍼스타로 변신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포인트 주기 좋은 신발인 아디다스 슈퍼스타 블루팀 컬리지 레드는 사계절 언제 신어도 좋은 신발이면서 데일리 슈즈로 활용하기 좋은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아디다스 슈퍼스타 블루팀 컬리지 레드 모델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